오늘은 부산 현대미술관의 힐마아프클림트 전시를 보러 갔는데요.
아, 한 달 만에 봤더니 머리가 어떻게 된 거죠? 머리 스타일 달라졌어요.
아, 제가 머리 레이어드 컷을 했답니다. 머리 레이어드 컷을 하고 조금 <laughs> 감사합니다.
훨씬 예뻐요.
아, 그래서 오늘 전시를 가려고 여기 블랙 퍼프 블라우스를 입고 핑크 색깔 슬랙스를 입어서 포인트를 줬고요. 블랙 핑크.
네, 슈퍼스타죠? 슈퍼스타 블랙핑크 룩을 입고 오셨어요, 오늘.
네, 오늘 그 블랙 핑크 룩을 입었고 여기 이렇게 실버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줘서 어, 오늘의 코디를 완성했답니다.
네, 오, 오늘 전시하고 아주 찰떡궁합이었어요. 오늘 전시가 이렇게 핑크핑크 할 줄 알았었나요?
아니요, 몰랐는데 우연히 겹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저도 그림 그릴 때 좀 더 핑크핑크하게 또 의자도 더 붉은색으로 포인트를 줬어요. 사-, 원래는 더 갈색에 가까운 색인데 이렇게 스케치가 얼추 끝났네요. 옷도 예쁘고 전시는 더 좋았습니다.
또 만나요. 안녕.
안녕!